21세기 민족일보TV 뉴스브리핑입니다. 총 5편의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9월 11일 첫 번째 소식입니다. 유럽중앙은행 자이언트스텝 감행. 유럽중앙은행이 8일 통화정책회의를 열고 기준금리를 0.75%포인트 인상하는 자이언트 스텝을 감행했다. 1999년 유로화 도입 후 23년 만에 가장 높은 인상률이다. 유럽중앙은행은 회의 뒤 발표한 성명에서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너무 높고 장기간 목표치를 상회할 가능성이 높다며 물가 상승률을 시기적절하게 적절한 수준으로 되돌리기 위한 조치라고 밝혔다. 한편 러시아가 노드스트림 1 가스관의 운영 재개를 무기한 연기하는 등 에너지 위기가 고조되자 천연가스 가격 폭등으로 인한 고물가에 대한 조치로도 분석된다. 앞서 유로존의 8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지난해 같은 달보다 9.1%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 유럽중앙은행의 목표치의 4.5배 초과한 수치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이란 협력확대 상호지지 약속. 9일 중국 외교부에 따르면 왕이 중국 외교 담당 국무위원 겸 외교부장은 전날 호세인 아미르 압둘라히안 이란 외무장관과의 통화에서 양국 관계가 전면적인 발전 추세를 보이고 있다고 평가했다. 왕 부장은 국제정세가 어떻게 변화하든 중국은 조금도 동요하지 않고 이란과의 관계를 발전시킬 것이고 각 분야 실무협력을 확대하며 국제와 지역 업무에서의 조율과 협력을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중국은 계속해서 이란이 자국의 정당하고 합법적인 권익을 보호하는 것을 지지할 것이라며 이란이 변화에 지혜롭게 대처하고 자국의 정당하고 합법적인 권익을 보호하며 계속해서 국제도덕과 정의의 위치를 차지하기를 희망한다고 전했다. 아미르 압둘라히안 장관은 이란 핵합의 복원 문제에 대한 최근 상황을 소개한 뒤 이란은 시종일관 협의에 주력하지만 미국이 패권을 통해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려는 시도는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며 중국이 보내준 지지에 감사한다고 강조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매체, 러시아와의 정당한 협력 자제할 필요 없다. 환구시보는 8일 러시아와의 정당한 협력은 자제할 필요 없다는 제목의 사설에서 양국은 우호적인 이웃국가로서 경제, 무역, 왕래를 확대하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것이라고 강조했다. 특히 중국이 러시아산 가스구매 대금을 달러 대신 루블화와 위안화로 대체하기로 러시아와 합의한 사실을 언급한 뒤 이미 여러 해 동안 추진된 것이라며 미국이 상상하는 중국의 보복이 아니고 중국은 미국을 중심으로 행동할 여유도 없다고 반박했다. 또 중국이 러시아의 에너지와 식량을 구매하는 것은 우리 국민을 더 잘 생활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고 태국, 인도, 베트남 등이 러시아와 협력하는 것도 같은 논리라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미국은 중러를 하나로 묶는 여론을 통해 양국의 목표를 일거양득 방식으로 억제하려고 한다며 양국의 협력은 제3자를 배척하거나 겨냥하지 않는 개방적인 것으로 두 독립 강대국은 화이부동이고 동맹이 아닌 동반자여서 미국 등 서방 엘리트들을 곤혹스럽게 할 것이라고 단언했다. 다음 소식입니다. 파월 9월 높은 금리 인상 시사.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추가적인 높은 금리 인상 가능성을 분명히 하며 긴축 의지를 거듭 강조했다. 파월 의장은 8일 워싱턴 DC에 있는 싱크탱크 카토 연구소가 주최한 컨퍼런스에서 연준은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솔직 담백하고 강력히 행동해야 하며 이 같은 기조는 일이 끝날 때까지 이어져야 한다고 말했다. 또 역사는 너무 이른 통화정책 완화에 대한 경고를 보낸다며 인플레이션에 있어 섣불리 승리를 선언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 인플레이션과 싸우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할 것이라고 밝혔다. 파월 의장의 발언 후 금리 인상을 예측하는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가 내다본 0.75%포인트 금리 인상 가능성은 88%까지 치솟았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영국 엘리자베스 2세 여왕 사망. 영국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향년 96세로 세상을 떠났다. 영국 왕실은 8일 여왕이 스코틀랜드 벨모럴 성에서 세상을 떴다고 밝혔으며 앞서 왕실 의료진은 여왕의 건강 상태가 염려스럽다고 발표했다. 왕실은 찰스 왕세자가 국왕 자리를 자동 승계해 찰스 3세로 즉위한다고 밝혔다. 찰스 3세 부부는 이날 벨모럴 성에 머문 뒤 9일 런던으로 이동한다. 9월 11일 뉴스브리핑 마칩니다.